둘이서 하나가 되어 김호란. 밝은 이 자리에 떨리는 두 가슴 말없이 손잡고 서 있습니다. 두 신에 합치어 큰 강물 이루듯이 천사가 놓아준 금빛 다리를 건너서 두 사람 마주 걸어와 한자리에 섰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말합니다. 산호라면 기쁨과 즐거움 뒤에 어려움과 아픔이 따르기 마련이며 비에 젖어 쓸쓸한 날도 있다는 것. 모래성을 쌓듯 몇 번이고 헛된 꿈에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 그럴수록 우리는 둘이서 둘이 아닌 하나가 되렵니다. 아, 이토록 아름다운 하늘 아래, 이토록 가슴이 빛나는 날에 둘이서 하나가 되면, 둘이서 하나가 되면 지상의 온갖 별들이 머리 위에서 빛나고 불멸의 힘으로 피어나는 날들이 우리들을 끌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잡고 같은 쪽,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가렵니다. 큰 축복의 그 길로.